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두산 교과서 삼, 이 학년 일 학기 제사 단원의 두 번째 소단원 이주민, 이주민과 선주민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짧은 글이고요. 어, 논설문으로서 설득이 목적인 글입니다. 아, 우리 교재 백삼십육 쪽을 어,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삼색 볼펜과 형광펜 준비하시고 바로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가문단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어, 이 글은 논설문이라 그랬습니다. 주장과 근거가 있고 그것이 왜 타당한가 라는 것을 타당성을 따져가면서 글을 읽어야 될 텐데요. 자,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백만 명을 넘어섰다. 이것은 이제 구체적인 사례죠. 어떠한 사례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 일 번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총 인구의 약 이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다른 나라에 비하면 그리 놀라운 규모가 아니지만 한국 사회에서는 주목할 만한 사실이다. 외국인이 본격적으로 이주해 들어온 지 불과 이십 년밖에 되지 않은 짧은 기간 동안 급격하게 일어난 변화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단기간에 변화를, 일어난 변화를 맞아 우리는 앞으로 진행될 변화의 모습을 올바로 헤아리고 그에 대한 적절한 대처 방안을 찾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논제 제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다문화 사회를 맞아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을 찾자라는 거죠. 사회를 맞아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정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사회 안팎으로 급격한 이주의 물결에 휩쓸리고 있다. 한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으로 나가는 한국인도 늘어나고 있다. 자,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으로 나가는 한국인도 늘어나고 있다라 그랬죠? 구체적인 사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특히 최근에는 국제결혼이 결혼 비율의 십 퍼센트를 넘을 정도로 증가해 외국인의 이주가 더욱 늘면서 한국 사회의 구성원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사례가 또 나오죠? 국제결혼이 전체 결혼 비율의 십 퍼센트를 넘을 정도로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례 삼 번입니다.
그래서 사회 구성원이, 한국 사회 구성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일반적인 사실을 지금 추론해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구체적인 사례를 먼저 이야기하고 일반적인 사실을 추리해내는 것. 이런 논증 방식이 바로 뭡니까? 귀납적 논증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사례를 먼저 이야기하고요. 그것을 통해서 일반적 사실을 이끌어내는 것이 귀납적 논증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거 중요한 거니까요. 자, 계속 넘어가도록 하죠. 어, 정부와 시민사회는 이러한 변화를, 변화에 주목하며 다문화 사회를 전망하고 있다. 지금 뭐예요? 다른 민족, 인종, 계급, 여러 집단이 함께 지금 섞여 산다라는 거죠. 다문화 사회. 지금 여기서의 화제가, 이야기거리가 다문화 사회라는 거예요. 각기 다른 나라 출신의 사람들이 모여 각자의 문화를 간직하고 서로 인정하며 조화롭게 사는 사회를 만들자는 것이다. 이를 위해 정부에서는 다양한 정책을 통해 낯선 땅에 홀로 이주해온 이주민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 자, 시민사회도 이주민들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무엇을 지원해야 하는지를 고민하고 있다. 지금 다문화 사회로 변화하고 있어서 정부와 시민사회가 고민하고 있다는 거죠. 이들이 적응을 잘할 수 있도록. 그러나 이러한 정책, 정책과 관심이 온전하고 충분한 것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이해하는 것은 여전히 이주민의 몫이기 때문이다. 자, 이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 한번 보죠. 이주민들에게 부담을 주고 있다라는 거죠. 왜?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배워야 하니까. 선주민은 한국인들과 이, 이주민들이 어울려 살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은 강조되지 않고 있다. 선주민과 선주민, 여기서 말하는 선주민은 뭐예요? 먼저 살던 사람이죠. 선주민인 한국 사람들이 이주민과 어울려 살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은 강조되지 않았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뭡니까? 현재 다문화 정책의 문제점이라는 거예요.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보시죠. <coughs> 이런 점에서 볼 때 남은 단부터 보면 되겠네요. 이런 점에서 볼 때 한 지방 도시의 사례는 바람직한 다문화 정책의 예로 주목할 만하다. 아, 뭐가 있나 봅시다. 이 도시에는, 이 도시에서는 다문화 체험과 지방 축제를 연계하여, 자, 다문화 체험과 지방 축제를 연계하여 선주민들에게는 이주민 다문화 가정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이주민 여성들에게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이주민 여성들에게는 이주민 여성들에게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다. 지금 어때요? 바람직한 다문화 정책의 예죠. 문화 정책의 예. 일 번입니다. 또한 또 있다라는 거죠. 다문화 가정에 대한 선주민들의 인식 변화를 위해 학교 수업 시간에 기억, 다문화 가정의 이주민 어머니가 일일 교사가 되어 자국의 문화, 사회, 언어 등을 소개하는 자리도 마련하고 있다. 바람직한 다문화 정책의 예 이 번이 되겠죠. 어, 일일 교사 활동을 하고 있네요. 이를 통해 다문화 가정 아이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선주민 아이들의 이해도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한다. 더불어 국제결혼한 부부가 또 있다라는 거네요. 국제결혼한 부부가 기억, 상대방의 언어와 문화를 익혀 서로를 더 이해하고 소통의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활동도 진행하고 있다. 바람직한 다문화 정책의 예 삼 번입니다. 정말 좋은 도시네요. 자, 이제 결론 부분으로 갑시다. 다문화 사회는 한국인이 처음 접하는 새로운 세계이다. 한국 사회가 이주민들에게 낯선 사회인 것만큼 다문화 사회는 선주민들에게도 낯선 사회이다. 따라서 이주민들이 새로운 언어와 문화를 배우기 위해 노력하는 만큼 선주민들도 새로운 다문화 사회에 익숙해지도록 애써야 한다. 선주민들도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주민 못지않게. 이것이 바로 글쓴이의 주장입니다. 이 글의 제목이 뭡니까? 이주민과 선주민 둘 다 뭔가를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주민은 외국에서 태어나서 우리나라로 이주해 살고 있는 외국인, 선주민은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을 말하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글쓴이가 제기하는 문제점은 현재의 다문화 정책은 이주민들의 노력만 요구하고 있고 선주민들의 노력은 요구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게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주민들도 새로운 다문화 사회에 익숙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가보죠. 이를 위해서는 이주민들의 고유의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고, 자, 해결책 나옵니다. 이주민들의 고유 문화와 언어를 이해하고 뭐 해야 된다? 포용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주민과 선주민이 함께 공존해 살아갈 바람직한 다문화 사회의 모습을 그리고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한다. 결국 글쓴이가 주장했죠. 선주민들의 노력, 그 주장에 대한 구체적인 실현 방안이에요. 근거가 있어야 된다 그랬죠? 일 번, 방안 이 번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다문화 사회가 모래성이 되지 않으려면 이주민 한국인들보다 선주민 한국인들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하다. 그래서 바람직한 다문화 사회를 위해서 선주민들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가셔서 정리 한번 해보죠. 백삼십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주민과 선주민 들여다보기 오마이노트 정리해야 될 거 첫 번째 갈래, 글의 종류, 신문 칼럼으로 실린 논설문이고요. 성격은 논리적이며 설득적이고 제재는 다문화 사회, 주제는 바람직한 다문화 사회를 위해서 선주민 한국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특징, 사회 문제에 대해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밝히고 있으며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것에 대한 해결 방안을 함께 제시하고 있다. 구체적인 사례는 사례로부터 일반적인 원리를 이끌어내는 귀납적 논증 방식을 사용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짜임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논증 방식, 이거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요. 오마이노트 꼭 정리하십시오. 귀납 논증, 구체적인 사례. 백만 명을 넘어섰다. 외국인이 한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과 외국으로 나가는 한국인이 늘어나고 있다. 국제결혼이 전, 전체 결혼 비율의 십 퍼센트를 넘을 정도로 증가했다. 그래서 결국 한국 사회의 구성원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다는 일반적인 사실을 이끌어내고 있는데 이것이 귀납적 논증이다. 자, 문제를 해결. 다문화 사회를 위한 선주민의 노력과 관심이 충분하지 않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선 선주민, 이 이주민의, 이주민 다문화 가정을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이주민 다문화 가정에 대한 선주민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고 국제 결혼한 부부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 이게 실제로 하고 있는, 어, 도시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있는 논증 방식의 종류는 한번 읽어보시고 우리 귀납적 논증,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사실들로부터 일반적인 원리를 이끄는 논증 방식이다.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주민과 선주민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오늘 배운 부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 복습 꼭 하십시오. 한 번만 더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 관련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이 여러분의 과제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어, 그랬다면 감사합니다. 부족했다면 꼭 복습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